안녕하세요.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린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코스맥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뉴스를 보셔야 될 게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내년이면은 베이징 동계올림픽이 열리잖아요. 근데 지금 중국에서 이 대회를 성공적으로 개최를 하기 위해서 백신 생산량을 연간 50억 개로 확대하겠다라고 합니다. 50억 개. 굉장히 많죠. 이 50억 개를 생산을 해서 연내 이제 전 세계 인구의 70%에서 80%의 인구를 접종을 해 이제 전 세계 집단 면역 달성을 하는 걸 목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움직임들이 나온다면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에 있어서 수혜를 받을까? 제가 생각을 했을 때에는 물론 인도나 이런 인접국들에서 수혜를 받는 것도 있겠지만 한국 또한 인접국에다가 산업적인 부분에 있어서 많이 엮여 있다 보니까 수혜를 크게 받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한국에서 화장품 쪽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 오늘 코스맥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이 코스맥스에 대해서 조금 더 딥하게 들어가기 위해서 저는 오늘 리포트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올 리포트는 메리츠 증권의 한우리 애널리스트님께서 써주신 리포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주가 12만 5천원 정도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목표 주가를 16만원으로 잡아주셨죠. 현재 이 리포트 이외에도 다양한 리포트들이 시장에 나왔습니다. 평균적으로 한 16만에서 17만원 정도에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16만원은 목표 가격의 하단 정도의 위치에 있다. 자, 이분께서는 이 가격에 대해서 선정을 한 이유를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매출액 자체가 1분기에 굉장히 큰 성장력을 보여줬고, 그리고 이 이유는 소독제 역기저 부담과 기초기여 증가가 맞부딪히면서 마진이 상승한 이유가 첫 번째, 그리고 중국 시장이 회복을 하는 그림을 보여줬던 게 두 번째, 그리고 미국의 오하이오 쪽이 조금 이제 매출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안 좋게 나왔고, 그리고 회계 쪽에 일시적인 비용 처리가 있어가지고 나쁜 흐름이 일시적으로는, 그러니까 부분적으로는 나왔지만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세 번째가 되겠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코스맥스에는 유상증자가 있었습니다. 4월 달이었는데 할인율이 조금 돼요. 한 17% 정도 할인한다라고 하는데, 이 사용처를 생각을 한다면 결국 공장에 돈을 쓴다던가 아니면 지금 조금 애매한 재무구조를 조금 더 이제 건전하게 바꾼다라는 건데, 매출 증가하고 그리고 재무 안정적으로 탄탄해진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거기다가 앞으로 사업적인 부분이 성장을 더더욱 하는데 불을 끼얹었다. 지금 우리들 물타기라고도 많이 말하잖아요. 그 반대로 불타기. 상승한 흐름 속에 돈을 더 넣어가지고 더욱더 큰 성장을 노려본다. 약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한다라고 보면 되는 건데, 당장에는 조금 안 좋을 수 있어도 장기적으로 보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했을 때 더 좋지 않을까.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 안 하시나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오늘 코스맥스를 가지고 왔고, 애널리스트님께서도 그리고 이외에도 많은 리포트들에서도 얘기를 하는 것들이 비슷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래에서 얘기를 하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 보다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까 말씀을 드렸던 이 중국과의 관계 개선은 중국 시장 내에서의 매출 성장폭을 더욱더 크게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생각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회사의 상황 자체로만 본다면 상당히 좋다라는 거 알 수 있는데 차트를 안 보고 넘어갈 수 없겠죠. 차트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기서 먼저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월봉부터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을 봤을 때 가장 먼저 눈에 들여 보이는 게 61선 라인 위에서 움직이는 것과 월봉의 볼린저 밴드 상단을 못 뚫고 움직이는 게 보여지죠. 이 부분이 이전 고점 라인 부근과도 맞물리는 게 있지만 이 볼린저 상단이 어느 정도 눌리고 있는 것도 있어요, 분명. 많은 상승을 꾸준하게 하는 종목들의 공통적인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 하면 이 볼린저 밴드 상단을 타고 올라가는 모습들을 상당히 많이 보여주거든요. 특히나 월봉에서 더더욱. 그렇기 때문에 이 월봉을 볼 때 느껴질 수 있는 건 뭐냐 하면, 아, 이거 조금만 더 올라주면 좋겠다. 근데 이 월봉이 올라주기 위해서는 주봉이 올라가야겠죠. 근데 주봉 같은 경우에는 별다른 나쁜 그런 그림들 안 보여지고 있고 그냥 무난하게 2020년부터 우상향하는 그림 나와주고 있습니다. 파동도 이쁘게 아래서부터 계산을 해볼게요. 1파, 2파, 지금 상승 2파 나오고 있는 거예요. 꺾이거나 이런 거 없이. 상승 2파가 나오는 아주 이쁜 그림이 현재 유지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아, 얘 그냥 주봉상 11선 여기 위에서만 계속 횡보를 해주는 그림 나오면 월봉은 무난하게 볼린저 밴드 상단 가주겠는데 생각을 하면서 종목 바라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 주봉이 또 올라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봐야 될 게 뭐냐 하면 일봉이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이 21선 라인 위에 있으면은 가겠구나라고 하면서 생각하면서 볼 수 있다라는 건데, 지금 오늘 지수 어마어마하게 뺐잖아요. 그렇게 끌어내리는 도중에서도 21선 위에서 자리를 잡는 걸 보면은 야, 이거 끼가 있는데? 끼 있는 상황이라면 지금 여기서 계속해서 자리 지켜줄 가능성이 있고, 그렇다면은 주봉도 올라갈 가능성이 있겠다. 그럼 주봉 올라가면 월봉 올라가고, 월봉 올라가면 연봉은 당연히 가겠구나. 그러면은 지금보다 높은 가격대로 올라갈 가능성은 충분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종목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올라가기 시작을 한다면 지금 갭을 채우는 움직임이 한 번은 나올 거예요. 요 아래까지 이 갭을 채우는 움직임이 나와서 여기를 이제 좀 메꿔주는 그런 모습들이 나올 텐데, 그런 다음에 물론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지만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 경험상이 맞다면 이렇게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이 나올 가능성이 더 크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가장 좋은 건 이 아래 한 12만 8천 원 위에서 움직여주는 게 제일 좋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가요, 진짜 크게 보면은 보이시나요? 거래량이 제일 많이 터진 자리예요. 한마디로 매물대가 쌓여있는 자리다 보니까 조금 위쪽에서 움직여주면 매물대 아래 받치고 이 종목이 횡보해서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기본 베이스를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조금만 더 위에서 움직여줬으면 좋을 것 같은데 시간이 조금 필요하긴 해요. 일봉상 11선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에서 이제 꺾여갖고 올라오고 있죠. 아직은 조금 기다려줘야 될 필요가 있다. 근데 기다려주면은 그냥 걱정 없이 보면 될 것 같은데 떨어지는 경우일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21선 아래로 빠지는 거 일단 일봉상에서는 요거 하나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봉상에서 여기서 떨어졌는데 더 떨어진다. 그때는 주봉을 봅시다. 주봉이 조금 더 이제 폭이 좀 크게 있으니까 주봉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봤을 때 일봉은 12만 4천 원인데 한 대략 한 12만 4천 원 그 아래에 11만 2천 원 <laughs> 굉장히 갑자기 갭이 커지는데 한 요 라인 부근까지는 조금 버텨줄 수 있을 것 같고, 지지라인 지금 두 개 확인한 겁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 야, 이거 11만 원 여기 겹치죠? 이런 걸 봤을 때 딱 생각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 11만 원이랑 11만 원 조금 위쪽 부근에 지지라인이 겹쳐서 존재를 하고 있으니까 암만 떨어지더라도 이 부분에서는 지지를 할 수 있겠구나. 근데 <laughs> 여기서 여기까지 떨어지면 10% 정도 빠지는 건데 썩 좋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아, 난 저거 이런 큰 파동 못 버티겠다 싶으면은 단기의 방향이 바뀌었을 때 일부 정리하는 것도 나쁜 선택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종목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떨어졌을 때 기다리신다고 했을 때 물론 이게 안 간다는 건 아닌데요. 시간이 여기 위에 있으면은 1, 2주 내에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던 게 막 두세 달로 바뀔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꼭 생각하시고, 정말 정말 만약에 그럴 일은 없을 것 같긴 한데 11만 원 아래로 빠져갖고 위로 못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 하면 그때 그냥 전부 정리는 힘들 수 있지만 그래도 절반 정리하고 나머지 절반으로 바라보시는 걸 추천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데 그렇게까지는 안 될 거다라고 보는 게 뭐냐 하면 화장품이 그동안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 이거. 언제든지 조금 올라가주면 안 될까라고 생각하는 흐름이 한한령 이후에 너무 오래됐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아래쪽 부분에서 힘이 많이 쌓였어요. 힘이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 한 번은 분출을 하게 될 거 아니에요. 그 시점이 저는 곧 다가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가전제품 같은 거나 아니면은 이제 다양한 수출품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눌리고 눌리고 눌리던 것들이 한 번에 터지면서 그냥 쭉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사람이라면 특히 여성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뻐지고 싶은 욕구라는 게 있어요. 이 이뻐지고 싶은 욕구가 마스크를 통해서 잠잠해지다가 마스크가 딱 벗겨진다면 더욱더 많은 물량을 한 번에 많이 사지 않을까요? 인간의 본능이라면 저는 당연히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국 쪽의 매출도 계속해서 우하향세였는데 그리고 조금 횡보를 한다라고 친다고 해도 올라가는 흐름은 아니었어요. 물음표였단 말이에요. 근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중국의 외교가 이제 한국에도 긍정적인 효과를 발휘하는 그런 상황이 곧 다가올 것이다라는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해본다면 코스맥스가 갖고 있는 경쟁력은 충분히 빛을 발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이 종목을 사셨다면 보셔야 될 뉴스가 뭐냐? 미국, 중국의 백신 접종률이 어떻게 올라가고 있는지, 코스맥스의 가장 큰 매출이 나오는 장소 두 군데입니다. 미국, 중국. 그리고 중국이 한국의 어떠한 스탠스로 정치적인 문제를 풀어나가는지, 요거 두 가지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부분이 긍정적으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악재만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 향후 한동안은 계속해서 견고한 모습 이 코스맥스에서 나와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가 지금 되게 열심히 말하고 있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테니까 다음에도 다시 한번 찾아주셨으면 너무 감사드린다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실전투자연구원의 주식캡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